푸른 들에 이른 봄이 달려옵니다. 밀이 한 뼘 넘게 자랐습니다. 시푸엔테스는 스페인 중부 과달라하라 주에 있는 인구 천육백 명의 작은 마을입니다. 이곳에서 따오강의 지류인 시푸엔테스 강이 시작됩니다. 마을 이름도 강 이름에서 따온 것입니다. 시푸엔테스는 cien과 fuentes가 합쳐진 단어입니다. Cien은 백을 의미하고 fuentes는 샘물을 의미합니다. 백 개의 샘물, 즉 수많은 샘물이 솟아나오는 곳입니다. 수로를 파서 연못을 만들고 물레방아를 돌렸습니다. 기독교 세력은 십일 세기경 이 마을을 이슬람 세력으로부터 되찾았습니다. 이 마을은 산티아고 순례객들이 지나가는 중요한 지역입니다. 지중해 쪽에 면한 스페인 남동부 알리칸테나 발렌시아에서 북서부 산티아고까지는 천 킬로미터가 훨씬 넘는 거리입니다. 지중해에서 출발한 순례객들은 이곳에서 휴식을 취하고 다음 행선지인 부르고스로 향했습니다. 스페인 중북부에 위치한 부르고스는 스페인 남부 지역에서 올라온 순례객들이 프랑스길을 통해 건너온 순례객들과 만나는 지역입니다. 순례객들은 부르고스에서 서쪽으로 서쪽으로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를 향해 나아갑니다. 계단을 올라가면 마을의 가장 높은 곳에 구세주 성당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글레시아 데 엘 살바도르 구세주 성당입니다. 마을은 순례객들의 휴식지였으며 동시에 양탈의 주요 교역지였습니다. 오래전부터 이 마을에서는 양탈 제품과 가죽 제품을 다루는 커다란 시장이 일 년에 두 차례 열렸습니다. 십육 세기에서 십칠 세기경 이 마을은 가장 번영을 누렸습니다. 그러나 천팔백십 년 스페인의 독립전쟁 당시 프랑스 군대는 이 마을을 철저히 파괴했습니다. 눈 아래 플라사 마요르와 성당 등 몇 개의 건물만이 그 화를 면했습니다. 당시 이 마을을 파괴한 프랑스 군대를 지휘한 장군은 레오폴도 위고였습니다. 레미제라블 장발장으로 유명한 빅토르 위고의 부친이 바로 레오폴도 위고 장군입니다. 당시 아버지를 따라 스페인에 온 빅토르 위고는 전쟁의 참상을 생생하게 몸으로 느꼈습니다. 레오폴도 위고는 스페인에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남겼고 그의 아들 빅토르 위고는 불후의 명작을 남겼습니다. 작지만 고딕 양식의 성당이 당당하게 서 있습니다.
이 건물은 지금은 시청 문화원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마을의 주택들은 이 지역에서 구하기 쉬운 붉은색 사암과 벽돌로 지어졌습니다. 지금은 문화원으로 쓰이지만 예전에는 법원과 감옥으로 사용되었던 건물입니다. 마을이 조용하고 경건하게 크리스마스 분위기에 젖어 있습니다. 아기 예수의 탄생을 기리고 그리고 산타클로스가 선물을 전달하러 베란다를 넘고 있습니다. 어느 시골 마을에 가도 볼 수 있는 가로등 제게는 중세를 불러일으킵니다. 성당의 옆면에는 산티아고 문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일생을 정교하게 조각으로 새겨두었습니다. 산티아고 문에서 순례객들은 멀리 산티아고 콤포스텔라까지 여행을 다시 다짐합니다. 플라사 마요르에 위치한 시청 건물은 보수공사가 한창입니다. 작은 마을에 종교적 유적이 곳곳에 있습니다. 소박한 시골 주택들 사이에서 종교적 건축물이 단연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스페인에서는 천팔백삼십 년대 중반이 되어서 비로소 종교재판이 폐지되었습니다. 종교로서의 가톨릭과 문화로서의 가톨릭은 스페인 사람들의 생활에 깊숙이 자리잡고 있습니다. 마을의 또 다른 언덕에는 성이 있습니다. 천삼백이십사 년 건축을 시작한 언덕 위의 성은 지금은 복원 중이라서 들어갈 수는 없습니다. 비와 바람에 씻겨 내려가고 있는 이 폐허는 성을 둘러싸고 있는 외성입니다. 전란이 나면 이곳에는 주로 마을의 서민들과 그리고 이웃 주민들이 머물렀습니다. 천년의 세월이 빠르게 흘러갑니다. 그리고 다시 이른 봄 들판에 새 생명이 피고 있습니다. 시푸엔테스 백 개의 샘물 마을에 빅토르 위고가 다녀갔습니다. 빅토르 위고가 보았던 그 장면을 지금 제가 다시 보고 있습니다. 시간이 하얗게 흘러가고 밀이 푸르게 자라나고 있습니다. 벌써 한 뼘이 넘게 자란 밀밭 사이로 노란 꽃이 봄을 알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새해 첫날 모든 분께 행복과 건강을 기원합니다.